안녕하세요입니다. 오버실 레알 오랜만이라 어색한 감이 있는데 예쁘게 봐주세요. 응, 근데 우리 애칭 정할래? 난 아무래도 자기야가 좋아. 그래, 콜라보하자. 동거 20문답 어때? 아니, 니코나 벌써 다 끝냈다고? 나 아직 보정도 못했는데. 미안, 내가 잘못한 게 맞는 것 같아. 앞으로 자기야라고 말할게. 그리고 너 사랑하는 거 맞아. 오해 마, 제발. 나 사실 다른 여자 있는데. 그럼 진짜 니코니는 어딨어? 도대체 저건 뭐고? 전원 꺼버려야지, 에잇! 뭐? 그럼 나는. 얘들아, 으! 알겠습니다, 오크모스님. 어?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? 으, 징그러. 죽여버려야지. 얜 뭐야? 좀 고통스럽게 불로 지져야지.